면접이 임박했는데 정리는 안 되고 불안하기만 하다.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 안녕하세요. 나만의 특별한 강점을 찾아주는 나들코 시샵 김원우입니다. 면접이 코앞인데 정리가 잘 안 되고 긴장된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서류 통과했다는 소식을 전해준 A. 축하와 함께 면접 준비가 잘 되고 있는지 물었더니 면접에서 얘기할 내용이 머릿속에서 뱅뱅 돌고 정리가 안 된다고 합니다. 세 단계로 A의 면접준비 코칭을 진행했습니다. 첫 번째로 면접 스크립트를 작성하고 이를 기반으로 모의 면접을 진행한 후 스스로 연습을 반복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면, 첫째, 면접 스크립트 작성은 자기소개 멘트와 예상질문 답을 작성하는데, 자기소개 멘트는 반가운 인사와 면접에 올 수 있게 해준 것에 대한 감사를 전하고 지원한 배경과 이유, 그리고 나의 특성에 대해 간략히 소개합니다. 예상질문은 내가 면접관이라고 생각하고 어떤 것들을 궁금해할지를 정리합니다. 예를 들어 지원 이유, 장점과 단점, 나를 채용해야 할 이유 한 가지, 직무 경험 등에 대한 질문을 작성한 후 자소서에 기초하여 답을 작성합니다. 면접 스크립트가 작성되면 모의 면접을 진행하는데, 모의 면접에 임하면서 스스로 체크를 합니다. 잘한 점, 아쉬운 점, 그리고 개선점을 찾아 보완하는 것이죠. 머릿속에서만 뱅뱅 돌고 정리가 안 되어 불안하다고 했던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솔루션은 내용을 두세 가지로 구조화하는 것입니다. 하고자 하는 얘기를 두 개 또는 세 개로 구조하여 말하는 연습을 합니다. 예를 들어 제가 지원한 이유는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어릴 적 꿈이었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내가 잘하는 분야이기 때문입니다. 면접 시간이 충분하면 자세히 설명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짧으면 질문이 들어온 후에 설명하도록 합니다. 답변할 때마다 두세 가지로 설명하는 것은 어색하기 때문에 맨 처음을 포함하여 한두 번만 사용하도록 합니다. 면접 때의 질문이 어느 정도 만들어지면 다음은 셀프 연습입니다. 녹화를 해가면서 자신감이 생길 때까지 반복합니다. 익숙해지면 말뿐만이 아니라 시선 처리와 제스처도 신경을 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면접 준비에서 정리가 안 될 때는 스크립트 작성, 모의 면접 진행, 그리고 셀프 연습을 반복하는데, 특히 하고자 하는 얘기를 두 개 또는 세 개로 구조하는 연습을 반복합니다. 면접 준비 정리가 안 된다면 두세 가지로 정리해보세요. 누구나 연습하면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들코 시샵 김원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